감사하라, 항상 감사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하셨는데 교만에 빠져 입만 구했고 육체 질병 고통에 지쳐서 울었지. 힘들고 어려운 여러 일들 근심 걱정에 지쳐 흐느껴도 감사해야 하거늘 눈앞에 쾌락만 쫓는 건 허무와 헛된 것뿐인걸. 주여 용서하여 주소서. 감사하게 하소서. 순종하게 하소서. 나의 나된 것은 내가 아닌 것을 하나님이신 것을 왜 몰랐나 왜 잊었나. 내 믿음 지켜 순종하며 범사에 감사하게 하소서. 오 주여 용서하여 주소서. 감사하게 하소서. 순종하게 하소서.
나의 나 된 것은 내가 아닌 것을 하나님이신 것을 왜 몰랐나 왜 잊었나. 내 믿음 지켜 순종하며 범사에 감사하게 하소서. 내 불평불만까지도 이제 모든 삶 속에 감사하게 하소서. 나의 나 된 것은 내가 아닌 것을 왜 이제야 깨닫나, 왜 몰랐나 왜 잊었나. 오 주여 항상 감사하면서 늘 찬양하게 하소서. 주여 항상 감사하면서 늘 찬양하게 하소서. 안녕하세요. 김토벤 TV 자작곡 코너의 김토벤입니다. 하나님은 범사에 항상 감사하라고 명령하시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늘 불평, 불만에 사로잡혀 감사함보다는 교만하고 내 이익만 구하며 살아갈 때가 많지요. 범사에 감사하라고 제목을 붙인 이 곡은 제가 교직에 근무하면서 겪었던 어려움을 표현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확인한 곡입니다. 제가 2010년 3월에 여자 고등학교 학생들을 장기간 가르치다가 남자 중학교로 옮겨 학생들을 가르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남자 중학생들은 생활 지도하기가 너무나 어렵고 힘들어 불평, 불만 속에 건강까지 나빠져서 병원에 입원까지 하는 어려움도 겪으며 지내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큐티 시간을 가지며 묵상하던 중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 말씀이 부족한 저의 영을 치유해 주셔서 회개하고 새 힘을 얻어 순종하게 되었어요. 바로 새 힘을 주시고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그 마음을 담아 자작곡으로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